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3월달이에요. 3월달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찬양으로 예배문 활짝 열어볼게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내 모습은 어떻게 찍힐까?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어떻게 찍힐까?
웃는 모습, 미운 모습, 화내는 모습.
No, no,
아니 아니죠. 웃는 모습, 멋진 모습, 기쁨의 모습.
네, 네,
바로 그거죠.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내 모습은 어떻게 찍힐까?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어떻게 찍힐까?
웃는 모습, 미운 모습, 화내는 모습.
No, no,
아니 아니죠.
웃는 모습, 멋진 모습, 기쁨의 모습, 네, 네, 바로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하나님, 오늘도 영아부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세요. 영아부 선생님들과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샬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든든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을까요? 우리 친구들 요새 코로나가 너무 많아서 많은 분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혹시 주위에 엄마, 아빠, 그리고 친구들, 선생님들이 아프다면 우리 친구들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 안 아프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빨리 낫게 도와주세요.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러면 우리 2022년 주제와 주제 말씀 암송해 볼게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수님을 닮아가요. 자, 주제 말씀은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니라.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창세기 45장 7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요, 전도사님이 따라 책을 읽어주려고 해요. 여기에 봤더니 누가 꿈을 꾸었나요? 라는 제목이에요. 여기에 예쁜 옷을 입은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 이름은 요셉이라고 합니다. 요셉은요, 야곱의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다른 아이들보다 요셉을 더 많이 사랑했어요. 그래서 예쁜 옷도 요셉만 주고 다른 형들은 왜 맨날 아빠는 요셉만 저렇게 예뻐하고 왜 우리들은 아무것도 안 해주지? 하고 맨날 맨날 속상했대요. 요셉만 예뻐하던 야곱을 보면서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요셉이 꿈을 꾸었어요. 코 잠이 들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요셉은 두 가지 꿈을 꾸었답니다. 첫 번째 꿈은 요셉과 형들이 일해놓은 곡식 단이라고 하는데요. 그것들이 갑자기 요셉의 것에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요셉이 꾼 두 번째 꿈은 하늘의 해와 달과 그리고 11개의 별들이 요셉에게 이렇게 인사를 했대요. 요셉은 너무 신이 나서 우와, 이게 무슨 꿈이야 하고 형들한테 달려가서 이야기해줬어요. 아빠, 아빠 이것 좀 들어보세요. 아빠의 곡식단이 나한테 절을 했답니다. 아빠, 아빠 이것 좀 보세요. 해와 달과 별들이 나에게 절을 했답니다. 그리고 형들한테 쪼르르르르 형들, 형들 이것 좀 들어보세요 하고 꿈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형들이 기분이 더 더 더 나빠져가지고 뭐라고? 우리가 너한테 절을 한다고? 그러면서 화를 냈어요. 안 되겠다. 그러더니 요셉을 이렇게 깊은 구덩이에 던져버렸어요. 어떻게 화났다고 이렇게 못되게 하면 안 되는데, 그치? 그래서 다시는 요셉을 보고 싶지 않다고 먼 나라로 보내버렸답니다. 저를 어디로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여기 무서워요. 요셉은 너무 무섭고 혼자 있어서 너무너무 속상했대요. 이렇게 무서웠지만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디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믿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항상 요셉과 함께 하셨고 또 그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요셉은 더 열심히 일하면서 그곳에서 생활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도와주셔서 요셉은 높은 자리에 앉게 되었고요. 결국 아빠와 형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형들은 우리가 못되게 해서 요셉이 우리한테 못되게 하면 어떡하지? 속상해 걱정했지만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곳에 미리 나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 일로 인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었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전도사님에게도 모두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랑 항상 함께 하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약속들을 이루어 주신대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많은 아이들을 줄 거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많은 아이들을 줄 거야. 그 모든 약속들을 지키시고 또 야곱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 약속을 지켜주겠다고. 우리는 이렇게 멋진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가지고 살았던 요셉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엄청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야곱을 통해서 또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힘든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때문에 더 행복할 수 있고 하나님이 저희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에 무섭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부터 또 많은 질병으로부터 많은 사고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왔어요. 요셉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열심히 일했어요. 요셉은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셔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어요. 7년 동안 비가 오지 않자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에 왔어요. 요셉은 형들을 만났어요.
형님들, 무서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요셉은 고향에 있는 가족들을 이집트로 데리고 왔어요. 가족들은 점점 많아졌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